유대인의 뿌리가 만주와 요하라는 주장 들어보셨습니까? 지금도 요하문명 유적지에서 적석총, 여신상, 하늘 제단 등 5,000년 전의 신비로운 구조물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고대 동아시아 문명에서 하늘과 인간의 관계가 중시되었던 현장으로 주목받습니다. 고대에는 하늘을 궁극의 존재로 섬기고 하늘로부터 받은 사명을 매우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런 사유는 다양한 유적과 기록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유럽과 중동에서도 하나님과 인간의 언약이 구약의 핵심 개념이죠. 서로 다른 용어지만 신과 인간의 약속, 하늘의 명령을 받았다는 사상의 공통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동방의 신앙과 사상이 서쪽으로 전해졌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제시합니다. 물론 이는 고대 인류 이동과 문화 교류에 관한 여러 가설 중 하나입니다. 지금도 요하 일대에는 하늘을 향한 제단, 성스러운 불, 신과의 계약의식 같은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동서양 고대인들이 모두 하늘과 신을 경외했다는 점은 인류의 보편적 신념으로 해석되고 유대인의 신앙도 어쩌면 동방에서 시작돼 서쪽으로 향한 빛이었을지 모릅니다.